HLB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급등주 포착 강프로입니다. 9월 13일 금요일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HLB 분석 이어갈 텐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이 지나면은 이 5일이라는 기간 동안 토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대한민국 또 하나의 명절 한가위, 즉 추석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벌써 이제 고향까지 내려가신 분들도 많으시고 오늘 퇴근하거나 뭐 내일 새벽이나 아침부터 발빠르게 움직이실 텐데, 자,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안전입니다. 안전. 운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일찍 가겠다라고 해서 뭐 양보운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안 하다 보면은 또 괜히 또 안전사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가족들과 행복하게 보내는 시간이 중요하지, 단지 조금이라도 빨리 가기 위해서 난폭운전이거나 좀 약간 위험한 리스크 있는 운전을 했을 때는 또 다른 불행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고향을 내려가거나 추석 연휴를 잘 쉬시고 귀성하실 때도 꼭 안전운전하면서 안전 건강 없도록 제가 별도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영상 제가 HLB 올려드리고 나서 저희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신청 지금 굉장히 많이들 하고 계셔가지고 오늘도 아마 수익 잡으신 분들 많으실 건데, 자, 어제 이제 9월 12일 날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부터 시작을 해서 블루엠텍과 그리고 어제 상한가 올라갔었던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진행이 됐는데, 자, 오늘 9월 13일 무슨 종목 나왔습니까? 장전에 오늘 대봉 LS 한 종목과 그리고 오늘 계속해서 오후에도 강세를 가져가고 있는 인벤티지랩 그리고 엑셀 세라퓨틱스까지 해서 오늘 3개 종목이 진행이 됐는데, 자, 대봉 LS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9월 13일 어떻게 됐습니까? 장 시초가 마이너스 1%가량 눌렸지만 상승고가 16%까지 오르면서 시초가 대비 거의 15%가량 상승 포지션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떻습니까? 위고비 관련주를 일단 묶여서 시초가는 2%가량 상승 시작을 했지만 24,000원대까지 시초가 대비 15%가량 급등 포지션 나오면서 오늘 인벤티지랩 매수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이 뭡니까? 자, 엑셀 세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늘 시초가 어떻습니까? 시초가 3.75% 상승한 채 시작을 했지만 상승고가 23%까지 가면서 시초가 대비 대략 한 19%가량 상승 포지션 가져갔기 때문에 오늘 수익 잡으신 분들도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항상 아침에 이렇게 지금 보면 9월 13일 오전에 저희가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잡고자 하시는 분들은 간단합니다. 자, 제가 어제도 보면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면 하단에다가 이렇게 링크를 달아드립니다. 그래서 10초만 투자하세요 라고 써놨는데 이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오시면은 간단하게 이런 지금 문구가 하나가 뜹니다. 이용하고 싶은 무료 혜택을 선택을 해달라. 그리고 성함과 그리고 연락처, 유튜브에서 시청한 종목명이나 영상 제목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쓰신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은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저희가 한가위 추석 잘 쉬시고 난 다음에 저희가 초대를 드리면 다음 주 목요일, 자, 추석 때 뭐를 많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자, 조카들 용돈 줘야 되고 가족들 용돈 드려야 되고 하다 보니까 연휴면은 가장 많이 쓰는 게 사실상 돈을 많이 씁니다. 그렇다 보니까 추석 때 돈 많이 쓰시고 저희가 이제 다음 주 목요일부터 해서 오늘처럼 또 이런 대봉 LS라든지 이런 종목들을 가지고 다시 한번 지갑을 채워 드릴 거기 때문에 여기 하단에 나와 있는 링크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들어오셔서 이 양식만 적어서 밑에 제출만 눌러주시면은 다음 주부터 또 즐겁게 아침마다 제가 보내드리는 요런 종목들 또 받으셔가지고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잠깐 요 정지 버튼 눌러주시고 양식 작성해서 보내주시면은 순서대로 해서 빠르게 텔레그램에 저희가 링크 보내드려서 일단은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HLB 관련해가지고 무슨 내용을 좀 많이 드릴 거나 얘기를 드릴 거냐면 매매 추이를 보고 얘기를 드릴 겁니다. 자, HLB가 9월 20일까지 재심사 서류를 일단은 진행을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게 평일 기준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오늘과 다음 주 이제 목요일과 금요일 딱 3일 정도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제가 저번에도 얘기를 드렸다시피 HLB가 주주들에게 물을 먹였던 때가 언제냐면은 바로 5월 17일 날 무슨 요일입니까? 금요일이라는 얘기인 겁니다. 자, 근데 그때도 굉장히 이유가 많았던 게 뭐였냐면은, 자, HLB 같은 경우에 3월 26일 날 12만 9천 원까지 계속해서 이 기대감 때문에 상승시키고 나서 최고가를 찍고 눌림목이 나와서 쌍봉을 하나 만든 이후에 갑자기 하한가 두 방을 때렸습니다. 지금 뭐냐면 주가가 이제 계속해서 올라가겠구나 이런 형식으로 해서 주가가 계속 계단식으로 더 올라가겠거니라고 했다가 갑자기 이렇게 지금 그 하한가 두 방을 맞았기 때문에 지금도 저희 시청자분들과 주주분들도 항상 얘기 드리지만 뒤통수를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무조건 FDA 승인 됩니다, 됩니다, 됩니다 했다가 여기에서 갑자기 투자를 확 해놨는데 갑자기 20일 날 목요일 날 갑자기 FDA 심사 뭐가 뜰 수도 있다? 연기가 됐습니다 라고 떨어지면 이거 실망 매물 떨어져서 다시 한번 바닥까지도 떨어질 수가 있는 게 대한민국 바이오 종목들의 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지금 제가 뭐 하면 안 된다고 했습니까? 몰빵 매수는 절대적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최근에 매매 추이를 한 달 정도로 봅시다. 지금 8월 13일부터 9월 13일 정도로 세팅을 했는데, 자, 지금 누가 다 매수를 했습니까? 자, 개인들 같은 경우에도 기관 순매수 굉장히 많이 했고요. 자, 기관 같은 경우에도 순매수를 굉장히 많이 했지만 누가 다 팔았습니까? 바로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HLB 가지고 있었던 물량들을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거의 계속해서 매도를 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HLB가 지금 올라갔을 때 이 당시에는 외인들이 굉장히 크게 매수를 했지만 FDA가 불발된 이후에는 지금 한 달, 즉 8월 달부터 지금 9월 달 이 박스권이 지금 형성되고 있는 구간에서는 외국인들이 지금 다 매도하고 지금 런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즉 외국인들도 똑똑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저희 시청자분들도 주식을 하다 보면 삼각수렴을 많이 지금 일단 긋는 분들이 많은데, 자, 저점과 현재점과 그리고 고점이 예를 들어서 여기다라고 하면은, 자, 이렇게 봤을 때 삼각수렴이 이제 형성이 되고 난 이후에 가장 급소점을 뭐라고 합니까? 삼각수렴, 약간 상단에서 이은 점과 하단 저점을 이은 점이 만나는 구간을, 이 구간을 뭐라고 한다? 급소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HLB가 어차피 오늘은 사실상 지금 움직이는 게 없습니다. 오늘 뭐 상하방 올라갔다 내려와봐야 2%가량 오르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 만약에 다음 주에 FDA 승인이 정상적으로 됐다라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 이미 지금 이거는 박스권 뚫고 올라갔을 겁니다. 충분히 이 박스권 라인 자체를 만들어 놨던 거를 이 구간을 뚫고 나서 주가가 이미 여기에서 형성이 되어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이지만, 지금 이제 다음 주 오늘과 평일 기준 다음 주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아직까지도 이 박스권을 지금 돌파하지 못하는 그런 거래량이 지금 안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인 거를 제가 봤을 때 분명히 승인될 수도 있죠. FDA 승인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연기가 돼서 공포 매물도 쏟아질 수가 있는 리스크를 저희 시청자분들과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도 머릿속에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게 팩트라는 얘기인 겁니다. 자, 그리고 저희 시청자분들께 제가 하나 그 간단한 걸 좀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요즘에 저희 시청자분들과 주주분들 종목을 어떤 거를 좀 잡아야 될까요? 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영웅문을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0219라고 검색을 하면 기간별 업종 시세와 수급이라는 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주 5일 세팅을 하면은 이번 주 5일에는 어떤 섹터에 수급이 많이 몰렸는지 이렇게 다 나오는데, 지금 가장 많이 산 게 어디예요? 철강, 금속, 그 다음에 기계, 의료, 건설, 음료, 식업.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세팅을 하실 때 5일과 10일을 봤을 때 10일을 보게 되면은 지금 4개로 확 줄어들죠. 철강과 지금 증권, 운수창고. 즉 뭐냐면 이 세 개 섹터만 지금 공부를 하시면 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내가 주식을 하면서 좀 이제 어렵다 보니까 종목이 이번 2200개 이상이 되다 보니까 어떤 종목을 잡을지 모르겠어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식 공부를 시작을 하실 때 지금 그 수급이 어디로 쏠리고 있느냐, 이 지금 이 차트 하나만 보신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지금 쏠리고 있다 보니까 여기 안에서 테마를 타고 있는 종목들, 그 안에서 수급을 받는 종목들만 선별을 해서 잡는다라고 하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종목들을 잡아서 손실 볼 이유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보조지표로서는 이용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기간별 업종 시세와 수급을 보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왜? 테마가 어디로 이동하느냐, 이게 유통업으로 가는지 건설업으로 가는지 비철로 가는지 2차전지로 가는지 전기전자로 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 내용만 제대로 알고 있다라고 하고 보실 줄 안다라고 하면은 정말 주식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어서 얘기를 드리면 HLB는 어차피 이제 다음 주 20일까지 지금 달력을 저희 시청자분들도 한번 열어서 한번 봐보시면은 아실 겁니다. 자, 이제 오늘이 13일입니다. 자, 오늘 평일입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일 14일 날 재심사를 넣었다라고 한들 주식시장이 열리는 게 19일과 20일 딱 두 일밖에 없습니다. 20일까지 재심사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19일 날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19일 날 만약에 FDA 승인된다라고 하면은 얘네들을 세력 같은 입장에서는 주가를 밑으로 떨어졌다가 받아 올릴 겁니다. 근데 성공을 했다라고 하면은, 근데 말도 안 되게끔 진짜 제가 얘기드린 연기가 됐다라고 나오면 실망 매물이 떨어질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10% 이상은 뚝 떨어질 겁니다. 개파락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 당시 때 만약에 연기됐다라고 얘기가 나오면 절대 그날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공포 매물과 실망 매물 다 빠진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 근데 반대로 개파락이 만약에 10% 이상 뚝 떨어졌는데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이런 호재 관련된 내용이 나와서 이 하락 매물을 다 뚫어 올린다라고 하면은 FDA 승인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게 100%는 아니지만 정말 많은 경험과 이런 부분을 토대로 얘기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항상 얘기 드리지만 국내 바이오는 이 몰빵 매수를 진행을 했을 때는 여기에서 몰빵했는데 뚝 떨어져 버리면 정말 그대로 진짜 몇 달 몇 년을 물려버릴 수도 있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몰빵 매수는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중요한 건 다음 주 목요일 날 핸들링이 제가 봤을 때는 HLB한테는 가장 중요할 거고, 그리고 만약에 호재가 있을 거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지금 장중에는 주가를 안 올릴 거라는 얘기인 겁니다. 장중에는 주가를 올리지 않고 분명히 올려도 어디에서 올릴 거다? 바로 시간 외에서 주가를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무슨 얘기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제가 최초에 말씀드린 것처럼 HLB 주가도 물론 좋게 올라가면 당연히 좋은 겁니다. 하지만 HLB가 아니더라도 아침마다 저희가 이렇게 좋은 종목들을 오전에 장 시작 전에 드리기 때문에 세 개를 다 잡으실 수도 있지만 한 개 종목씩만 잡으더라도 하루에 뭐 2%가 됐든 5%가 됐든 뭐 10%가 됐든 이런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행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올려드린 링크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우측에 나오는 양식을 하나씩 적으셔가지고 제출을 해주시면은 추석 기간 동안 가족분들과 즐겁게 지갑 열어서 벌어놓으셨던 즐거운 돈들 쓰시고 다음 주 이제 귀성했을 때 복귀했을 때는 또 저희가 이렇게 좋은 종목들 보내드려가지고 다시 한번 메꿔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양식 쓰셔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추석 연휴가 깁니다. 5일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안전입니다. 나의 안전, 내 사랑하는 가족들의 안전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가자고 했을 때 다시 한번 또 불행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방어운전과 배려운전 잘 하시면서 고향 내려갈 때나 다시 한번 복귀하실 때 귀성길도 안전사고 없이 조심히 갔다 오시기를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휴 잘 보내시고 다음 주 목요일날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